딸한테 이제 교육비 투자는 그만하자. 그리고 대학이든 직업교육이든 딱 정해서 시키자.
내가 그 말 다시 하지 말랬잖아. 무슨 직업교육이야? 직업교육이 되려면 고객이 적어도 뭘 달랬는지, 몇 개를 달랬는지 잘못 들었으면 저 손님 제가 다시 한번 주문받아도 될까요? 라든지 이런 상황 파악이 되어야 하는데 쟤는 그게 안 되잖아.
그런다고 이렇게 몇백만 원이나 쟤한테 써야 하냐고. 오히려 그 돈을 모아서 딸이 집 사는데 도와주는 게 낫겠다. 한 달에 이백만 원 들어간다고 치자. 그럼 사 년이면 일억이야. 몇 년간만 모으면 그 돈으로 딸한테 매장이라도 하나 해줄 수 있을 거야. 매번 반복되는 우리 부부의 논쟁이다. 어떻게든 아이의 기본적인 능력을 키워서 사회에 적응시킬 수 있도록 아이 교육에 투자하자는 아내, 그리고 아이의 한계를 인정하고 이제 실질적인 준비를 하자는 나와의 논쟁은 항상 평행선이다. 좋은 음식을 먹는 자리라서 어른들 앞이라서 서로 양보하는 경우도 없다. 오히려 언성은 더 높아간다. 특수교육을 받으러 서울을 뒤져서 좋은 선생님을 쫓아 과외를 받고 집에서 부모들이 직장 생활을 뒤로하고 아이의 교육에 매달리는 경우는 우리 집만의 문제가 아니다. 아이를 위해 인생 진로를 통째로 바꾸는 경우도 허다하다. 무엇이 부모들을 이렇게 만드는가? 다른 이유가 없다. 부모는 아이의 보호자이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발전된 사회를 살아가면서도 발달장애인이 사회에 진출한다는 건 다소 환상에 가까운 일일 수도 있다. 하지만 여태껏 그런 적이 없었다고. 앞으로도 그렇게 될 수 없다고 하는 것은 말이 되지 않는다. 세상은 늘 그렇듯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어려움을 해결해 왔으니까 꿈을 갖자. 무너지지 말자.